이 여러분 안녕하세요, 쵸쵸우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모바일 게임 꿈의 결혼식 이어서 한번 해볼 건데요. 아, 저번에 저의 남편과 함께 완벽한 결혼식을 마치고 이제 신혼여행을 가야 될 시간이에요. 어디 보자. 여기 풀장에 있는 게 바로 나랑 내 남편인가? 어, 아닌가? 저 여자는 누구지 그러면은? 아, 지금 뭔가 벌써부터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질 것 같은데 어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아. 어, 뭐야 뭐야. 어, 막 무슨 풀장 그대로 막 돌아다니고 있잖아. 잠깐 잠깐만. 아, 이렇게 내 친구들이랑 같이 풀장에서 노는 거구나. 오케이 오케이, 알았어요. 자, 도대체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신혼여행을 가야 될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이렇게 사람을 많이 모으는 게 좋은 것 같으니까 풀장 안에 사람들을 꽉꽉 한번 채워볼게요. 자, 좋아 좋아 좋아. 이렇게 돈도 이렇게 싹쓸이 해주고. 야, 잠깐만, 지금 풀장에 풀장에 지금 야, 자리가 없는데 이거 괜찮은 거 맞아? 아니, 나는 내 남편이랑 단 둘이 오붓하게 신혼여행 가는 건 줄 알았는데 어, 무슨 이거는 온 가족이 다 같이 와버렸네. 아, 좀 제가 생각하던 신혼여행이 아니긴 한데 아, 돈은 되게 많이 벌었네요. 이 벌어들인 돈으로는 당연히 신혼집에 투자를 해야겠죠. 자, 이렇게 짜짜짜짜짜짜짜 하고 돈을 다 쏟아 부으면은 여기는 어디야? 아, 거실이네, 거실. 여기가 부부 침실, 화장실. 그러면은 이 거실 옆에 있는 다른 방은 뭐지? 지금 돈이 부족해서 알아볼 수는 없지만 조금 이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살펴보자면, 아, 주방이네. 또 주방이 없으면 안 되겠죠? 자, 좋아. 다음 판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왜? 자, 잠깐만. 아니, 이게 무슨 <laughs> 아니, 지금 신혼여행 끝나자마자 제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는 거예요? 와, 나 진짜 어이없네. 잠깐만. 야, 내, 내가 곧 잡으러 간다. 너 일로 와. 일로 와. 어, 저 지금 제 남편 잡으러 가야 되거든요. 야야야야. 와, 저 남편 잘 달리는 거 봐. 잘 달리는 거 봐. 자, 좋아요. 우선 지금 느려지는 거 십 퍼센트 먹었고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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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스피드 곱하기 이십. 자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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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스피드 얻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엄청나게 빨리 달려가지고 제 남편 잡으러 가야 됩니다. 오, 아이고, 어, 잡았다. 잡았어. 이 자식 머리끄댕이 이리 대. 너랑 나는 끝이야, 끝. 아, 여러분, 정말 슬프게도 신혼여행이 끝나자마자 제 남편이 알고 보니 바람둥이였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가지고 이혼을 하게 되었어요. 아, 나 진짜 이게 무슨 일이야. 어쩐지 신혼여행에 친구가 그렇게 많이 따라온 것부터가 이상했다니까. 아, 여튼 다른 남자를 찾아가지고 이번에 다시 어, 결혼식 준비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, 아, 이 너덜너덜해진 꼴이 보이시나요? 아, 너무 슬프다. 우선 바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. 자, 좋아. 여기에서 이렇게 돈 모아주고 샤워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뚜벅뚜벅 걸어가지고 또 돈을 모아줘야겠죠. 어, 뭐야 뭐야. 어, 저기 무슨 똥물 같은 게 있었죠. 저거는 절대 맞으면 안 되겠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 돈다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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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낼름낼름 낼름낼름 먹어주고 이거 장애물 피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오, 이 예쁜 원피스 뭐지? 오, 되게 예쁘다. 그 다음에 이거는 레인보우 모양 뭔가를 맞았고요. 어, 이거 얼음판 왜 이래? 얼음판 왜 이래? 오, 오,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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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오, 저거 똥물 밟을 뻔했지만 다행히도 피했고요. 여기에 꽃다발 들고 결승전까지 가면은 뭐야? 아, 그냥 옷만 입은 거야? 그치. 이별했다고 너덜너덜하게 그렇게 있으면 안 되겠죠. 자, 이제 나 다 극복한 것 같아. 자, 이 번 돈으로는 주방을 꾸며야겠다. <laughs> 저는 여기가 제 신혼집인 줄 알았는데 제 남편이 없어져 버려가지고 그냥 제 집이 되어버렸네요. 혼자 살기 조금 넓기는 한데 뭐 그, 괜찮아. 자, 좋아. 이 다음에는 케이크를 만들어야 된대요. 어, 결혼식도 아닌데 케이크를 왜 만들어야 되는 거지? 아, 나 이거 뭔지 알겠어. 여러분, 저는 <laughs> 이별 축하 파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이제 이별을 했다고 혼자서 너무 우울하게 있으면 저만 손해잖아요. 그러니까 오히려 이 기회를 이용을 해가지고 아주 화려하게 내 인생을 한번 불태워보자고. 자, 좋아. 이 케이크를 만들어가지고 나 혼자 다 먹어버려야지. 나눠 먹을 사람 없으면은 나 혼자 다 먹을 수 있으니까 오히려 좋아. <laughs> 자, 좋아. 이렇게 케이크 어, 반죽을 얼른 얼른 가져와 주고요. 그 다음에 오, 오 분, 오 분, 오 분, 오. 아, 이거 너무 길어가지고 오 분 가기 전에 조금 부딪혔네. 괜찮아, 괜찮아. 이 정도는. 그 다음에 요 하트, 하트 모양에다가 무지개 크림 싹싹싹싹 발라주고, 그 다음에 귀여운 데코레이션까지 해주면은 저만의 이별 케이크 완성입니다. 자, 좋아. 또 이 번 돈으로는 집을 업그레이드 해야겠죠. 역시 이 세상에 끝까지 남는 거는 재산밖에 없어. <laughs> 아, 이렇게 제가 한번 사랑에 실패하고 나니까 좀 속물적인 그런 마음이 드네요. 자, 케이크 다음에는 새로운 또 자동차를 꾸며야 될 시간입니다. 이 스트레스 푸는데 드라이브만한 게 없지. 자, 한번 가보자고. 자, 부릉부릉 부릉부릉 이렇게 돈을 얻어주면서 어, 세차도 한번 깨끗하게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저거 뭐야? 아, 이거 데코다, 데코, 데코. 그치, 그치. 좀 이렇게 말끔한 색깔로 데코 한번 해주고, 그 다음에 새하얀 색깔로 또 해주고, 요거는 뭐야? 아, 땡땡이 모양? 어, 이 땡땡이 모양 되게 별론데? 아, 뭐 괜찮겠지. 자, 좋아. 오, 또 이제 얼음판 위를 달려야 됩니다. 조심조심. 조심조심. 오, 지금 막 사고 날 뻔했지만 다행히도 사고 안 나고 끝까지 왔어요. 자, 이렇게 돈 또 얻어주고, 요거는 또 뭐야? 아, 리본으로 이렇게 꾸미는 건가? 오, 내 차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? 완전 마음에 들어. 자, 이렇게 저의 자동차를 또 꾸며줬고요. 오, 돈도 많이 벌었네. 이 돈을 여기에다가 다다다다다다 하고 투자를 하면 아기방까지 완성입니다. 아기방? 아기방 나 지금 당장 필요가 없는데. 아, 아기방을 얻었으니까 결혼을 다시 해야 되나? <laughs> 자, 좋아요. 저희 집에 아기방을 업그레이드 했더니 다시 결혼을 하고 싶어져서 또 다른 남자를 소개팅으로 만났나봐요. <laughs> 어, 이혼을 하자마자 바로 결혼 준비 들어가는 이 엄청난 추진력. 아, 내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다. 자, 좋아. 이제 내 남편의 옷을 한번 입혀볼까? 자, 좋아, 좋아. 이렇게 돈을 싹쓸이 해주고, 머리, 머리, 머리. 오, 멋있어, 멋있어. 제발 이번에는 조금 정상적인 옷 위주로 나왔으면 좋겠다. 자, 좋아. 이번에 반바지고요. 반바지 괜찮아, 반바지 괜찮아. 그 다음에, 아, 나 수염 싫다고!
나 진짜 또 수염이야 또. 아, 이 저 수염은 이 제작자님의 취향이신가요? 왜 자꾸 나오는 거야? 아, 정말 지긋지긋하네요. 지긋지긋해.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우선 제 남편한테 정장을 또 이렇게 입혀줬고요. 어, 옷은 괜찮은데 저 수염이 도대체 뭔지 모르겠네. 아, 네, 정말 곤란하구만. 그 다음에 노란 색깔 자켓까지 또 입혀줬습니다. 아, 도대체 이게 무슨 패션인지 모르겠어요. 아니, 나는 이렇게 예쁘게 옷 입었는데 나, 내 남편은 이게 뭐야, 보이십니까? 머리는 깜장색, 눈썹은 갈색, 어, 콧수염은 주황색, 턱수염은 노란색이에요. 이거는 지금 <laughs> 고의적으로 이렇게 염색을 하지 않는 이상 안 나오는 색깔인데도 아, 정말 에, 답답하네요. 답답해. 자, 이 번 돈으로는 또 이렇게 방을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할게요. 자, 남편도 꾸몄겠다. 이제 프로포즈를 위한 결혼 반지를 준비를 해야겠죠. 자, 여기에서 또 다이아몬드 원석을 딱딱딱 하고 다 얻어주고, 그 다음에 오, 저기 부딪히면 안 되겠죠? 자, 조심조심. 아, 네, 아까운 다이아몬드 하나 사라져버렸어. 괜찮아, 괜찮아. 또 새로운 보석을 얻었죠. 그 다음에 이거를 다이아몬드 링에다가 딱딱딱 놔주고, 그 다음에 하트 모양으로 한번 세공해볼까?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 그 다음에 여기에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조심 가지고 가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하면은 저의 엄청나게 커다란 하트 에메랄드인가? 에메랄드 반지를 완성을 했습니다. 아, 너무 마음에 들어. 자, 이 마음에 드는 반지로 이제 프로포즈도 받았겠다. 이제 결혼을 하러 가봐야겠죠. 자, 여러분, 저의 두 번째 결혼식에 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자, 두 번째 결혼식이야말로 내가 진짜 세상에서 가장 완벽하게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어. 자, 좋아. 우선 내 남편이 반바지니까 조금 이런 바닷가 결혼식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한번 해보자. 저거는 어, 눈이랑 비인데 눈이랑 비는 딱히 필요 없겠죠. 왜냐면 이건 바닷가니까. 자, 요렇게 해주고, 그 다음에 여기 돈 살짝 먹어준 다음에 여기 의자 얻어주고, 그 다음에 이번에는 밤에 한번 결혼식 해볼까? 오! 밤 결혼식도 은근 나쁘지 않은데? 좋아, 좋아, 좋아. 분위기 나쁘지 않아. 자, 이렇게 하고 여기 바닷가에서 두 번째 남편이랑 뽀뽀까지 쭉 해줬습니다. <laughs> 자, 아니, 결혼식 끝나고 뒤도 안 돌아보고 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? 자, 이번에는 막 천구백 원 정도 벌었네요. 천구백 원으로는 또 여기 이 헬스장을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바람핀 첫 번째 남편이랑 이혼을 하고 두 번째 남편을 찾아서 결혼을 다시 해줬는데요. 어, 두 번째 결혼은 제발 <laughs> 제발 성공적으로 끝났으면 좋겠네요. 자, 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댓글 해줘, 해줘, 해줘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